오늘은 제주도에 눈이 와서 하우스에 잠깐 와서 점검도 하고 주변 가원에 있는 과일나무들 좀 보여드리고 겨울철 하우스 관리, 간단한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직도 귤을 안 딴 곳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 바로 옆에 과수원에도 마찬가지로 귤을 아직 하나도 손을 대지 않은 귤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눈이 와서 귤은 수확하지 못하고 정말 간만에 집에서 잠깐 쉬다가 여기 하우스에 점검도 할 겸해서 잠깐 나와 보았습니다. 지금 눈이 많이 와서, 그리고 눈이 계속 오늘 밤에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하우스 개폐기도 좀 정지시키고, 그리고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 그것도 볼 겸해서 나와 보았습니다. 오다 보니까 길이 지금 얼고 있는데 빨리 영상을 찍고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땅이, 그러니까는 도로가 얼어서 결빙돼서 집에 못 갈 수도 있어 갖고 얼른 간단하게 주변 가원 상황이나 하우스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귤입니다. 저희 과수원 입구에 있는 하귤인데 요맘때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고 한 4월 정도면은 이쁜 정말 황금색 하귤을 맛도 볼 수 있습니다. 맛볼 수 있는 이런 하귤도 눈이 오니까 좀 이쁘지요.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황금향 나무입니다. 열매 몇 개 수확하고 덜 익은 거가 있어 가지고 제가 매달 남겨 놓았는데요. 12월 지금 말, 거의 말일인데 이렇게 황금향이 아직도 멀쩡히 맛있게 익어가지고 달려 있습니다. 이번 추위가 지나면은 매달 따서 겨울에 맛있게 황금향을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황금향은 한 12월 초 중순까지는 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눈이 너무 많이 오고 날씨가 너무 추워지면은 요것도 얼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수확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극조생 감귤이라는 것을 빨리 나오는 감귤이라는 것을 베어버리고 이렇게 황금향을 심어가지고 준비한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황금향을 좀 수확을 했는데 지금 수확하고 덜 익은 황금향들을 이렇게 놔뒀습니다. 지금 아직 황금향들이 이렇게 아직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이번 추위가 좀 지나면은 빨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수확을 해야 되는데 조생감귤을 수확하고 있어 가지고 수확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덜 익은 것들이 이제는 잘 익어 가지고 지금은 한 12에서 최고 15브릭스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황금향을 빨리 수확해 줘야지 내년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황금향도 빨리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눈이 와버려서 오늘은 수확을 못할 것 같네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소비가 둔화되면서 마트도 이제 빨리 문을 닫고, 그리고 시장이 활성화되지 못하면서 이렇게 주변 제주도를 여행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많은 아직 귤을 따지 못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택배를 하기 때문에 예전보다 택배 물량이 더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시장도 못 가고 그랬기 때문에 택배를 전부 다 좀 많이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택배를 하는 그런 농부들은 소비를 이렇게까지 수확을 못할 정도가 아닌데, 이렇게 상인들이 사거나 이제 밭거래를 하거든요. 밭거래를 한 곳은 이렇게 수확을 아직까지 하지 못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귤값도 좋지 않아서 이렇게 거래도 많지 않아서, 그리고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귤이 아직도 달려 있어서 이제 이것 때문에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야지 이렇게 우리 이제 제주도 농사 짓는 분들도 큰 걱정 없이 출하를 할 텐데, 아직도 귤이 달려 있는 것을 보면은 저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직 저희도 이제 수확을 더 해야 돼서 너무 추워지면 안 되는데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한 70%에서 80% 정도는 거의 수확을 마쳐서 다행인 것 같고요. 이렇게 귤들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여기는 채소하우스입니다. 지금 제가 저번에 고추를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아직도 죽지도 않고 시퍼런 아직도 쌩쌩한 고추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귤을 거의 다 이제 많이 수확을 해서 조만간 이런 고추들을 수확을 해서 고춧가루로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 눈이 많이 와서 하우스 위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비가림 감귤, 고당도 감귤 하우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텃밭에서 이렇게 무를 심어서 지금 뽑아 먹고 있는데요. 겨울 내내 이 무들이, 큰 무들이 좀 늦게 심은 건데, 큰 무들이 자라서 하나 두 개씩 뽑아 먹다 보면은 무를 따로 사 먹을 필요 없이 이렇게 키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대파도 지금 제가 큰 것들은 다 수확해서 판매를 하고, 이게 자잘한 것들이 있는데 봄에 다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외부는 굉장히 춥고 눈이 많이 와 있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외로 안에는 밖에보다는 좀 포근한 편입니다. 지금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고 가끔씩 송풍팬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는 비가림 감귤 고당도로 키우는 하우스입니다. 제가 밖에서 있었더니 막 손이 얼어가지고 입도 너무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도 영하 1, 2도 정도 되는데 외부가요. 서울이나 경기도 이런 데는 얼마나 추울까요? 정말 생각도 하기 싫으네요. 지금 하우스 위에 지금 눈이 많이 쌓여 있고 오늘 밤에도 엄청 많이 쌓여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는 여기 있는 개폐기를 정지시키고 혹시라도 이 개폐기가 온도가 올라가서 말아지면은 이 개폐기가 다 고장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개폐기를 끄고 있고요. 이맘때 이 하우스 감귤 냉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이 팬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팬도 돌려주고 지금 영하로 떨어져서 저기에 있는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환풍기가 돌아가면서 이제 공기가 순환되면서 냉피해를 받지 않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시설이 없어서 냉피해를 꽤 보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송풍팬이랑 환풍기가 돌아가면서 냉피해는 예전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여기 하우스 감귤 조금 저쪽에도 아직 감귤이 좀 남아있긴 한데 곧 출하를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할 생각이고, 그리고 택배도 좀 하고 이럴 생각인데, 지금 한 80% 정도는 고당도 감귤을 수확을 마쳤고 지금 두 번 정도 이제 출하를 농협에 했습니다. 농협에 하고 지금 곧 작업을 하실 예정인데 좋은 가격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감귤이 달려있던 나무들을 다 수확을 했는데 정말 후련합니다. 이제 나중에 이 줄 같은 것도 다 정리하고 그리고 날이 따뜻해지면은 물도 좀 주고 이제 요소나 질산칼슘이나 이런 것들, 영양제를, 아미노산 이런 것들을 줘서 수세 회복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다 수확이 끝났습니다. 지금 수확이 끝났고, 올해는 거의 첫 수확이라서 많은 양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수확량이 많지는 않았고, 제가 적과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좀 자잘한 것들이 좀 많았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좀 있었는데, 내년에는 더 잘 농사를 잘 지어서 더 달고 더 고품질의 감귤을 수확을 할, 그렇게 농사를 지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자꾸만 이게 이쪽 지역이 좀 이게 지대가 있어서 춥습니다, 겨울에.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수지병이라는 게 자주 걸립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병들이 걸려서 나무 가지를 통째로 자르거나 그러는데요. 제가 수지병에 걸리면은 이제 치료하는 방법, 이제 어떻게 하는지, 죽어가는 나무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 이렇게 죽는 나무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수지병이 걸린 가지 끝부분, 하얀 부분이 나올 때까지 잘라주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 귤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이 귤들을 조만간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정도까지는 다 마무리하고, 그리고 올해 하우스 귤 농사를 마무리 짓고, 내년에는 더 맛있게, 더 고당도로, 더 나무가 건강하게 해서 재배 이제 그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온도가 지금 영하로 떨어져 있는데요. 여기 이게 이 하우스랑 비가림이랑 바로 옆에 있는 하우스랑 온도 차이가 거의 1도 정도 나더라고요. 그만큼 조금 높거나 낮은 거에 따라서 이제 온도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참 희한하네요. 그래서 온도를 이제 제가 자동으로 설정을 시켜놔서 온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환풍기가 돌아가서 냉피해를 예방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저희 하우스, 비가림 하우스랑 이제 채소 하우스도 고추도 좀 보여드리고, 비가림 하우스 이제 귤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희 하우스 근처에 있는 과수원 수확을 하지 못한 귤도 좀 보여드리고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황금향도 보여드려 봤고요. 이제 추워집니다. 예, 겨울이 정말 제주도 겨울도 매섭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제주도가 따뜻할 거라고 생각이 되시겠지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체감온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추워요. 오늘도 더 늦기 전에 집에 못 가기 전에 빨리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동을 못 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귤 구매 감사드립니다. 아직 감귤 남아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